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처음에 나온 거는 시였죠? 시, 비, 정정.
네.
그 다음에 소설 나왔죠? 산포 가는 길.
네.
그 다음엔 뭐 나왔죠? 세상에서 가는 이거 희곡 나왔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 네.
그 다음에 뭐 나왔죠? 이게 수필이 나오는 거죠.
보지 네.
보지 못한 폭포. 그래서 갈래별 기본 이론을 다 하려고 하는 거고, 뭐 시의 특성, 소설의 특성, 희곡의 특성 뭐 다 또 할 건데, 어쨌든 두 개로 나누면 이게 문학은 감동, 예술이 있으면 문학이고, 카타르시스, 눈물을 흘리면 문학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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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동을 해야 예술성 때문에 문학이 되는 거고, 문학이 다 아니면 비문학이고, 비문학은 소설, 실용글이라고, 실용글.
네. 네.
근데 그 비문학으로 외우지 말고 갈래별 과목별로 기억하라고 누적하라고 그랬고, 이렇게 두 개 문학 비문학으로 나눌 수 있고, 이렇게 두 개로 이게 운문, 나머지는 다 산문으로 나눌 수 있어요.
아, 네. 아,
운문은 운율이 있고 리듬 반복을 한다.
음, 네.
그죠? 운율이 있는 리듬 반복을 통해서 운율이 있는 시가, 그 다음에 운문 말고 산 흩어질 산, 흩어질 산, 리듬이 흩어졌다 해서 산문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 운문이라고 그러고 이거는 산문이라고 그러죠.
네. 네.
그렇게 나누고 또 이렇게도 나눠요. 이 숲, 이렇게 형식이 있는 시의 행년, 소설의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희곡도 발단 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음, 음,
이 형식이 있는 글과 무형식의 형식이 있는, 형식이 없는 수필 두 개로도 나눠요.
음,
갈래를.
네.
자, 됐나요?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수필인데, 이 시는 운문이라고 그랬고 소설은 서사 장르라고 그랬죠. 서사 장르.
네.
그러면 이 수필은 교술 장르라고 해요. 교술. 교술. 가르칠 교. 서술한다. 그럼 느낌이나 교훈을 가르친다는 거라고 생각을 해도 좋아요.
음, 네.
자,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자, 교술은 형상화 방법을 중심으로 수필을 자유롭게 쓴다고. 근데 수필 갈래는 문학작품 구성 요소들이 전체가 유기적, 유기체 반대는 무기체예요.
음,
무기체.
음,
무기물은 생명활동이 아닌 것의 결과물이에요.
네.
탄소, 산소, 뭐 수소 이런 거.
음,
근데 유기물은 이 생명활동을 통해 생명활동이 있고, 그래서 탄소가 결합해서 고분자가 되면서 감자가 되고, 생명활동으로 만든 걸 유기비료.
음, 네.
풀 썩히는 거 유기비료.
네.
유기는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다 깨물으면 이 반대도 아파요.
아,
무기는 그냥 하나의 부속품이랑 똑같고.
음,
자, 그렇게 유기체적 관계를 만드는 구조물이 그러니까 수필이니까 수필이 글이라는 거지. 특정한 형식은 없어도 서로 글쓰기 구조 내에서 서로 상호간의 메커니즘을 하는데, 이 수필을 경험 이렇게 하면 무조건 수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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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성찰은 반성 관찰이고, 그러면서 정서를 표현하는데 정서 표현하는 건 시도 정서죠.
네. 네.
자, 이 수필인데, 수필은 이게 여기 기라고 써있죠. 기.
네.
기, 기, 펴, 사, 부, 슬 이렇게 다 끝나는 거 다 수필이에요.
네. 네.
월, 이제 설, 설, 설 깨달음을 나타내는. 이거 종류마다 조금 느낌씩은 다르지만 고전에서 고전 소설 아니고 고전으로 나오는 거 다 그냥 수필 잡문으로 잡으면 돼요.
음. 음.
논설 아니면.
네.
자, 경험적은 반드시 들어가. 경험 들어가면은 수필, 허구 들어가면 소설 이렇게 나오니까.
음.
아, 성찰은 반성 관찰. 이 성찰이 있기 때문에 교술성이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교술성. 자, 그런데 여기를 말하고요. 보지 못한 폭포도 그리겠네, 상상하고.
네.
폭포. 자, 폭포를 보지 못하고 돌아온 경험. 아, 이거는 보지도 못했다고. 경험 썼네.
음. 음. 네.
경험 감상을 썼네. 그러면 정확하게 말하면 뭐예요? 기행문이라고 할 수도 있네.
아, 네.
기행문은 여경감이에요. 핵심 요소가.
음.
여교감이 아니라 여경감.
음.
여경감은 뭐냐? 여행의 과정.
네.
여행의 과정. 두 글자로 여정. 견문, 전파 견문은 보고 들은 거.
음.
감상. 이렇게 세 개가 수필의 기행문의 그 3대 요소예요.
음.
여행의 과정, 여정, 견문, 감상. 근데 감상에서 여객이 우리 집 떠나서 느끼는 감상을 객수라고 그래요.
네.
객수. 애들이 단어를 몰라서 틀려요. 객수. 객수를 좀 어려운 말로 객창감이라고 그래요. 객창감.
음.
애들이 맨날 단어 물어보는 거 객창감. 객수. 이해됐어요?
네.
아, 고향을 그리는 향수. 향수는 뭐예요? 고향을 그리워한 거고, 객수, 객창감은 뭐예요? 여객이 여관 안에 들어있으면서 그러면서 아, 나 집 떠났어 느끼는 게 객수, 객창감.
네. 아.
그럼 고향 그리는 향수도 조금 있겠죠.
네.
자, 폭포를 구경하러 갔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못 보지 못했나. 돌아온 일을 시간 순서로 쓰는 거죠. 그걸 뭐라 그래요?
음.
여정.
네.
여행의 과정. 그러니까 이것도 서사네요. 자, 그러면 아까 시도 시간 순서대로 썼죠.
네.
소설은 당연히 시간 순서대로 썼죠. 희곡도 시간 순서대로 되겠죠.
네.
이수필도 시간 순서대로 했다고 했죠.
네.
아, 1단원을 다 서사적 구조가 있는 것들을 다 갖다가 시간 순서에 따라 가는 거를 공통점이니까 100% 시험 내겠죠.
음. 음.
안 되면 이상하잖아. 내 작품이나 배웠는데 다 서사적 시간 순서인데.
음.
이해됐어요?
네.
처음 신기하니까 기이하다, 신기하다. 기자로 주의할 거는 전기문은 전해론을 기록하는 문이 전기문이에요. 사람에 대한.
네.
근데 전기성 할 때 소설 같은 거 할 때 기이할 기를 써요.
네.
이렇게 육자에다가 가자를 해서 이 글자가 나오면 신기한 거예요.
네.
신기한 거.
음.
구름 부르고 전기 전기 똑같은데 한글은.
음.
이해됐어요?
네.
이거는 전기라고 쓰고 이건 전기성이라고 써요.
성자부터요. 성격, 특징이 있다고.
음.
이해되세요?
네.
자, 폭포를 구경하기에 아우드라고 출발했다. 처음 출발. 기암 폭포를 찾아가는 과정. 자, 과정은 뭐예요? 화살표로 쓰니까 이거는 가는 과정을 섬세하게 하고 거기서 사이에서 보면서 느낀 것들을 다 대칭시켜야겠죠?
네.
여행의 과정 따라서 본 거에 따라서 감상을 다 대칭시켜야 되겠죠?
네.
이게 이제 제일 이게 심한 게 관동별곡이에요. 본 게 많은데 거기다 감정이 다 들어서.
아. 네.
근데 관동별곡도 만화로 보면 돼요. 만화로 딱 봐가지고 줄거리 딱 잡으면 금방 해요.
아. 음.
어쨌든 과정에서 경치 구경 가면서 폭포 구경은 포기하게 됐다. 그 이유가 중요하겠죠.
네. 네.
왜? 보지 못한 이유는 당연히 알아야 되니까.
음.
자, 그러면 폭포를 보지 못한다는 까닭. 근데 이렇게 이유가 있는데 왜 굳이 이걸 썼을까요? 보지 않았는데 이 깨달음이 있으니까. 이 깨달음 때문에 뭐라고 했어요? 교술, 성찰, 반성 관찰과 연결이 되죠.
네.
자, 그러면 집에서 뭐라고 했어요? 자익에게 기이한 폭포 이야기를 듣고 기대함. 그죠?
네.
신기한 게 있다. 그러면 여행 가자. 그러니까 노인은 뭐 왜, 저번에도 한 노인 나왔잖아요.
네.
노인의 역할을 뭘까요? 안내자, 경험의 전수자, 아니면 과거의 대변자.
음. 음. 네.
이해됐어요?
네.
노인에게 길을 묻자 자세히 알려줘. 왜 지혜도 있고 많이 가봤고 경험이 많으니까.
음.
그런 다음에 골짜기에 소나무, 단풍나무, 그 경치 근방에서 그러니까 너럭바위는 넓은데 잠깐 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넓적하고 평평한 걸 너럭바위라고 해요.
네.
골짜기에 한 바위에 딱 갔어. 갔는데 폭포를 찾지 못 찾았지만 풍경이 그윽하다. 그러니까 쉬어가죠.
네.
뭐 바빠 인생 쉬어간들 어때? 그러죠.
음.
폭포가 볼만한 게 없다라고 얘기했어. 자기.
네.
그럼 볼만한 게 없다. 그럼 이걸 볼 거야? 그냥 경치 즐길 거야? 그냥 여기 앉아서 보통은 삼겹살 구워 먹죠?
네. 음. 네.
근데 요새는 못 구워 먹지만. 자, 진짜 폭포가 있다는 노인의 말에, 아, 그런데 이거는 가짜고 돌아올 때 거기 아니라 진짜 폭포가 있어, 볼만한 게. 아이고, 그거 못 보고 왔어? 아이고, 안타깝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자, 이거 봐요. 자에게 기이한 폭포가 있다고 그랬어요.
네.
근데 자에게 뭐라고요? 자에게 말을 해서 이거 별거 없어요.
다시.
그러니까 돌아갔어요. 이게 말에 취해쳐서 뭔가 행동을 하고 말에 취해쳐서 정지를 했죠.
음.
목표를 정했는데도.
네.
이해되나요?
네.
그러면 이 노인이 별게 없으면 자세히 알려주겠어? 거기 가서 별거 없지 그랬을 텐데.
네.
그죠? 그럼 노인이 여기 등장하고 또 여기 등장하네.
네.
자익이 여기 등장하고 여기 등장하고.
음.
자, 자익이 본 폭포는 뭐라고요? 궁안한 폭포라고 착각한 조만한 폭포. 별거 없는, 그죠?
음.
길을 잘못 간 젊은 사람. 아니에요?
네.
요 사람은 보지 못하는 건 자, 이 사람은 노인은 뭐라고요? 그 진짜 폭포를. 그럼 폭포가 폭포일까요?
아니요.
인생의 교훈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일 수도 있죠.
네. 네.
그러니까 구경하려던 폭포가 아니었어. 기이한 폭포야. 좀 더 애써 가면 볼 수 있었던 폭포야. 폭포가 뭐라고? 구경하려던 폭포, 신기한 폭포, 이 자익이 본 별거 아닌 폭포, 노인이 보는 진짜 폭포, 내가 가려고 하다 포기한 폭포. 이런 서로 간의 폭포의 의미가 다르겠죠.
음. 네.
좀 더 나아가야 된다고. 볼만한 폭포가 진짜 있는 것이므로 기쁜 일이다. 도 있는데 뭐라고요? 이렇게 세상 살면서 어떤 사람이 조언을 해줘요.
네. 네.
내가 지식인에다 아, 공부를 하는데 저거 1년 동안 하면 이거 될까요?
네.
그랬더니 안 돼요. 불가능한 거 꿈도 꾸지 마세요. 그럼 포기해요. 어떤 사람.
음.
<laughs> 어떤 지식인에서 되라고 한다고 되고.
음.
뒷날에 유람할 거리를 남겨뒀으니까 아, 다음에 또 가면 되지 이런 거죠.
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왜 못 갔을까요?
음.
중간에 당근 먹어서요. 너럭바위에서.
음.
너럭바위에서 당근 먹어서 토끼랑은.
음.
목표가 여기 있잖아. 여기 꼭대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 너럭바위에서 낮잠 한번 쫙 따고 올라가봐야 별거 없어.
네.
그러니까 요 경치는 굉장히 아름답게 묘사를 해야죠.
네.
그래 이게 성립이 되죠.
네.
자, 그렇게 되고 한번 보십시다. 이렇게.
네.
자, 골짜기 어귀에 폭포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줬. 이거 저 힌트를 잘 봐요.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면 갈만하다는 거잖아요.
네.
자, 골짜기 안에 너럭바위인데 아름답게 감탄하는데 이게 너무 예뻐야죠. 그죠?
네.
근데 계속 찾지 못하고 헤매하죠. 이게 왜 헤매요?
네.
왜 헤매요? 자, 보세요. 어귀가 이렇게 됐잖아요.
네.
인생을 들어갈 때 여기서 부모님이 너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다 얘기를 해줘요.
네.
그러다 보면 오, 여기서 학창시절에 엄청 재밌게 놀기도 해요.
네.
그러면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제 힘들어요.
네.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데 막 낑낑대요.
음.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아, 저기 가봐야 별거 없어.
음.
왜? 얘를 안 가봤으니까.
음.
자기 경험으로. 근데 에이, 그럼 별거 없구나. 친구가 그래. 그래서 동생이 그러든지. 동생이겠지, 그지?
음.
별거 없어. 그러니까 그래, 그냥 밥 먹고 집으로 가자. 딱 갔어.
네.
밥을 먹으면, 근데 여기는 황시네요. 황시. 자, 여기 속고만 것을 유감스러워 하는데 진짜 폭포가 있다는 말을 듣고 얘한테 내려왔잖아. 이제 내려오고 골짜기 안에 비탈진 바위에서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면서 또 듣죠.
네.
그럼 다음에 더 또 도전해야지.
음.
예, 다음 기회를 이렇게 노린 거잖아요.
음.
자신의 가던 길이 바른 김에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서 포기했어. 그럼 안타깝죠.
네.
근데 또 도전해야지 라고 생각한 거지.
음.
자, 진짜 기이한 폭포는 옛날에 유람해야지. 이게 될까요?
안 되는데. 이런 거 보면 야, 다음에 공부해야지 안 되거든. 이걸 뭐 어떻게 가르쳐 이걸? 옛날 고전의 사람들은 여유가 있어서 다음에 해야지 하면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 사람은 힘들어요. 지금 안 하면.
네.
솔직하게 얘기한 거예요.
네.
자, 신영복 새 출발선에 선 당신에게 출발점 뭔가 끝났다는 거네.
네.
그러니까 출발점이 새로 섰지.
네.
선 당신에게 글쓴이의 경험, 감정, 정서.
음.
정서는 뭐야 이거? 서술한다 감정을. 깨달음을 전달한다.
네.
깨달음을 전달해도 써도 깨달음 못 깨달음이란 게 아는 것은 아 그게 뭐다.
음.
이거는 아라는 게 아는데 이게 자꾸 느껴봐야 되는데.
네.
아, 수학을 공부하는 애한테 니네 깨달음 얻을 때 있잖아. 갑자기 이게 막 관통하듯이 딱.
네. 네.
아, 그 인생을 그렇게 했네. 인생 전체가 관통한 적은 없잖아.
네.
나도 38, 48, 아니 48에 나왔는데. 그전에는 힘들었는데. 이제 정서 및 깨달음. 자, 목수노인은 집을 그리면서 주춧돌부터 그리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고, 목수노인이 집을 그린 거예요.
네.
집을 그리는데 주춧돌부터 밑에부터 그린다고 차근차근.
아.
충격을 받고 차라리라는 사람의 이름을 떠올렸다. 아, 차칠이, 그지?
음.
자신도 차칠이처럼 주객이, 주와 객이 확인해야죠, 그럼.
네.
주와 객이 뭔지. 사고를 뒤바뀌었다. 집을 그리는데 중요한 게 주춧돌이고 착착착착 한다는 거잖아요.
네.
형식 때문에, 부끄러운 형식 때문에 본질을 잊은 것을, 본질을 잊었다.
음.
그러면 주객이 전도됐다. 그러면 이게 본질인데 본질 말고 껍데기를 봤다는 거네요.
네.
이제 경계함, 조심함, 그죠? 경계 근무 조심하고, 뭐 그냥 보지 못한 폭포, 세풀자는 특징.
네.
이거 고전이고 이건 현대인데 둘 다 교술이니 뭐라고? 교훈성, 깨달음을 준다는 거죠.
음.
실제 겪은 경험을 쓴다는 거죠.
음.
그런데 여기에 뭘 쓰더라고요? 이 경험의 본질을 봐야 수필가요. 그냥 솔직히 겪은 일만 쓰면 뭐예요?
경.
아니, 수행평가.
아, 아, 아.
<laughs> 그냥 기록.
아, 네.
이런 본질을 썼으니까 이 본질을 같이 동감하면서 감동을 하고 그러는 거야, 사람들이.
음.
예. 사물을, 자, 뭐래? 일이나 사물에 존재하는 본질에 대해서 전달해준다고. 이 본질을 보고 느낀 깨달음을 전달해준다고.
음.
그냥 놀러 갔다 온 것만 쓴 게 아니라 이 깨달음을 전달했는데 이 깨달음이 사람들이 감동을 같이 받고 같이 동감을 한다고.
음.
그러니까 수필이라고.
음. 네.
그러니까 어떤 애가 물어봐. 수필하고 실용글하고 무슨 차이예요? 그리고 수필가가 쓰면 수필, 네가 쓰면 실용글.
음. 음.
아, 그러면 네가 반성문을 썼는데 감동적이야. 선생님 마음이 막 눈물을 줄줄 흘려.
네, 네.
그럼 수필이지.
아.
논설문을 썼는데 감동적이면 논설적 수필.
아.
설명문을 썼는데 감동적이면 설명적 수필.
아.
그죠?
네.
일기를 썼는데 일기가 감동적이면 그럼 일기도 수필이야. 일기 수필.
아,
기행문인데 기행 수필.
이해됐죠?
네.
비교적 형식이 자유로운데 그래서 무형식의 형식이라는데 이게 이제 수필을 얘기하면 산책하고 똑같아요. 산책.
음,
산책. 내가 써. 아무나 써. 아무나.
음, 네.
아무나. 아무나 산책하지. 근데 길을 마음대로 다니지.
네.
그 쓰는 방법이 자유로운데 길 걷는다고 담 넘을 수 있어?
음, 아니요.
글 쓰는 기준은 지키니까 무형식의 형식이야.
음,
그런데 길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구경하면서 소재 다양하게 다 볼 수 있지.
네.
소재가 다양해.
음,
그러면 자기가 보고 느낀 경험을 보고 느낀 깨달음을 써주는 거야. 이렇게 산책하는 건 똑같다고.
음,
소설은 등산하는 거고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이렇게.
네.
시는 노래 부르는 거야. 노래.
음,
그러면 희곡은 희곡의 3요소는 해지대요. 해지대. 해지대. 해질 때까지 학교 뒤에서요 A하고 B하고 일진인데 얘가 뭐라고 얘기하고 얘가 뭐라고 하면서 이렇게 해서 팔을 뻗고 하면서 설명해 주잖아.
네.
그 설명하는 걸 아주 A 땡땡 하고 쓰고 B 땡땡 하고 쓰고 행동은 가르치고 쓰고 이게 희곡 대사야.
어,
이거 희곡이라고. 이렇게 상황을 다 설명하는 거야. 해설, 지문, 대사야.
음,
그러면 지문은 지시문인데 두 가지 지시문이 있어. 하나는 무대 장치, 하나는 행동.
음,
해설에는 등장인물이 누구고 어떤 배경에서 어떻게 소품을 정리하면서 어떤 상황에서 시작해라 이렇게 써있는 거고.
음, 음,
그래서 해지대요. 해지대. 해질 때까지 무대에 위에서 있는 것들을 다 설명해 주는 거야.
음,
자, 경험 성찰, 반성 관찰을 담아서 감정 서술을 하는데 글쓴이 유사한 경험을 떠올려서 이게 뭐라고요? 자기화하는 과정이야. 비슷한 감정을.
어,
근데 말도 안 되는 건데 폭포 간 적 없으면 유사한 경험 없는 건데.
네.
떠올린 기억 중 가장 인상적인 골라, 떠올린 기억 중 인상적인 골라 경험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써서 수필처럼 써보라고.
네.
생각과 정서를. 경험을 자신의 삶에 준 뭐라고? 이 성찰을 해야 된다.
영향, 성찰, 성찰.
성찰. 본질. 근데 그 본질을 할 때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수필을 쓸 때 아, 연필심을 깎으면서 그럼 수필을 되는 거야.
네.
아, 이게 나 자신이다.
음, 네.
깎을수록 깎을수록 짧아진다. 내가 작아지는 것 같지만 그거를 깍지를 끼고 최선을 다해서 쓴다. 뭐 이런 식으로 써서 사물의 본질 특성을 자기 인생과 연관 지어야 된다고.
음,
그걸 내용 조직을 하면서 개성은 뭐 말투 차이니까 그냥 쓴 글쓰기가 수필이라는 거지.
네. 음, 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전체 흐름에서 일정 부분, 응? 여기에 황씨, 자익은 황씨에 속은 것을 유관스러운 자익도 황씨에 속은 거네, 그지?
네.
그러니까 내용에서 조금 더 읽어 나가서 봐야 되는데 전체 흐름에서 아, 이게 3단원은 문제를 내면 시, 소설, 희곡, 수필의 기본 이론을 이 단원을 설명하는데 선생님이 집중 투자를 하겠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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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죠?
네.
1학년이니까.
네.
그러니까 시 이거 한 거 하고 시 또 줄 가능성이 있지.
아, 네.
수필, 소설하면 소설도 간단한 단편 소설 줄 가능성이 있고, 희곡은 안 줄 가능성도 있는데, 예, 수필도 간단한 거 줄 가능성이 있지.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낯선 걸 주고 기본 이론만 수업한 다음에 기본 이론으로 한번 풀어봐. 이렇게 수업을 하면 할 말이 없다는 거지.
음,
아, 2단원 알겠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